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니뉴스입니다. 요즘 뉴스 보시면서 고개를 갸우뚱 하셨던 분들 많으시죠? 캄보디아에서 한국 청년 세 명이 구출됐다는 소식. 처음 들었을 땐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. 정말 구출된 게 맞을까? 누가 구했는지조차 불분명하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죠. 단순한 외교 사건이 아닙니다. 이번 사건은 한 정치인의 이미지 만들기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오늘은 민주당 김병주 의원의 캄보디아 구출 작전 그 진실을 짚어보겠습니다. 김병주 의원은 본인 에스엔에스에 하늘이 도왔다, 잠도 못 잤다는 글을 올리며 자신이 직접 청년 세 명을 구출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공항 귀국 장면까지 공개하며 국민을 지키는 정치라는 문구를 내걸었죠. 그러나 현지 교민 사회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. 캄보디아 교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그 청년들은 구출 대상이 아니라 구속 대상이었다. 김 의원이 영웅인 척했지만 이미 캄보디아 경찰이 수사 중이던 피의자였다. 실제로 캄보디아 현지 경찰은 온라인 사기, 보이스피싱 연루 혐의로 이들을 구속했습니다. 그런데 김 의원은 현장에 도착한 뒤 마치 자신이 구출 작전을 벌인 것처럼 포장했습니다. 결국 작전 주체는 캄보디아 경찰이었고 김 의원은 단지 송환 비행기에 동행했을 뿐이었습니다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국내 언론은 이를 그대로 받아 구출 작전 성공, 국민을 지키는 정치라는 제목으로 대서특필했습니다. 하루 사이 수십 건의 기사가 쏟아졌고 마치 한 정치인의 홍보 캠페인처럼 비쳤죠. 교민들은 분노했습니다. 그는 우리 의견을 듣는 척만 했고 돌아와선 모든 걸 자신의 영웅 스토리로 만들었다. 그뿐만 아니라 김 의원이 공개한 현장 사진과 설명에는 작전 정보가 포함돼 있었습니다. 이로 인해 아직 캄보디아에 남은 한국인 피해자들의 위치가 노출될 우려까지 제기됐습니다. 일부 조직은 이미 도피했고 이 차 피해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. 정치적 쇼가 생명을 위협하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홍보 실수가 아니라 무책임한 행동입니다. 이제 필요한 건 영웅 스토리가 아니라 진짜 구조 시스템입니다. 정부는 외교 채널을 정비하고 피해자와 가담자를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국제공조 체계를 세워야 합니다. 지금도 캄보디아에는 천 명이 넘는 한국인들이 감금돼 있다고 합니다. 그들은 여전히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국민이 원하는 건 누가 먼저 뛰어들었느냐가 아니라 진실과 안전입니다. 정치인은 사진 한 장보다 한 생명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. 구출이라는 단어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. 그 뒤엔 아직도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의 절규가 있기 때문입니다. 지니뉴스는 앞으로도 진실을 향해 묻겠습니다. 당신의 구출은 정말 구출이었습니까?